지금부터 이제 신금과 이제 그 각 십간과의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어, 신이 갑을 보면은 어, 별로 그렇게 좋은 관계가 아니죠. 보통 음간들이 이렇게 이제 재신을 봐가지고 이렇게 재신을 진신으로 삼아서 어, 이렇게 그 팔자의 부계를 확정짓는 그런 경우가 별로 드뭅니다. 뭐 정화가 이제 경, 경금을 보면 이렇게 이제 재신을 봐서 이렇게 좋은 관계를 짓는 그런 특별한 경우도 있지만, 아, 이것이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고 보통 음간이 이렇게 이제 재관을 봐서 이렇게 부계를 확정짓는, 예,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이제 신금이 갑목을 보아서 별로 이렇게 바람직하지 않죠. 신금의 특징은 이렇게 이제 우선 상관인 임수, 그리고 정관인 그 병화를 이렇게 이제 기본적 진신 조합으로 쓴다고요. 신금의 입장에서 보면은 임수는 이제 상관이죠. 그리고 병화는 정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관 경관과 같은 이런 패격의 상황에 우리가 놓이는 경우가 많은데, 에, 우리가 이제 팔절 실전에서 신금의 진신이 상관과 에, 정관으로 이렇게 정해지기 때문에 에, 상관 경관, 그러니까 격국 성패를 가지고 이렇게 쉽게 속단해서는 안 돼요. 보통 이렇게 이제 임수와 병화를 다 봐서 아주 이렇게 이제 귀격을 확정짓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 그것이 또 신금, 음금의 특징이라고 일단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갑목과의 관계는 별로 좋지 않죠. 이제 갑목을 보통 용에 비유해서 이렇게 이제 용이 이렇게 이제 피곤해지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되는데, 그래서 이제 성호로 곤룡피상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피상이라는 것은 이제 상처를 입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낫으로 이렇게 이제 가지를 쳐서 어 좀 고단한 상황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이제 나무에 여러 가지 상처의 흔적들을, 상흔들을 남기는 그런 십간불상이 이제 형상이 돼요. 그래서 뭐 이제 팔자에 어 재신이 이렇게 이제 가신이고 또 기신의 이런 조합을 지었으니까 당연히 처제, 이제 처제 상황, 처와 재물의 뭐 겁명을 기준으로 해서 뭐 이렇게 덕을 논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고, 또 보통 이제 재신이 없으면은 뭐 성업을 우리가 논할 수 없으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이제 어, 때를 만나서 이렇게 이제 성운을 구가하는 그런 맛이 없다고요. 그래서 이제 재주가 있어도 어, 때를 만나지 못하고 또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어, 그런 저조함과 불리함이 있는 유형이라고 일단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갑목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신금일주라도 갑목이 필요하면 일단 이제 계토죠. 그러니까 사계의 계절이죠. 그래서 이제 계월에, 그러니까 진술축묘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계월에는 이제 갑목으로 이제 소토해줄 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갑목이 이제 투하는 것이 일단은 좋고, 그리고 이제 토우금매, 이제 금은 묻히는 걸 싫어하죠. 토가 두텁고, 예, 금이 이렇게 이제 묻힐 염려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갑에 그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재주, 이제 소벽, 소토가 없으면은 어, 한마디로 그 우리가 공명을 말할 수 없죠. 마찬가지로 그 경도 마찬가지죠. 경금도 사계 계절에는 기본적으로 갑목이 투해서 이렇게 소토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습니다. 근데 이제 술월 같은 경우에 이제 갑목이 이렇게 투하면 보통 이제 우리 경금은 갑목이 이제 그 정화, 진신, 에, 관을 도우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기격을 짜잖아요. 그러니까 사계 계절에 갑목이 소토하고 정화가 이렇게 투하면은 보통 일격을 짓는데, 술월 같은 경우에는 갑목이 이렇게 투하고 임수로 다시 이렇게 세척해주는 그런 갑과 임을 가지고 일격을 짓거든. 근데 이제 신금 같은 경우에는 임수가 진신이죠. 그러니까 이제 토금매 상황에서 갑목을 일단은 쓰고, 갑목으로 이제 토를 이제 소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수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임수가 투해야만 진정한 그런 이제 기격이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갑목 하나만 가지고는 양지로 피해 지나지 않는다고 해서 어, 기본적으로 겉으로의 격국 성패나 격국 형태는 그런 대로 뭐 쓸만한, 볼만한 그런 격국이지만, 그것이 갑목이 진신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임수가 더해줘야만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임수에 세척한다고 그러죠. 세척이 더해야만 우리가 기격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토가 병일 때 갑을 약으로 삼는 거죠. 이제 토가 병이라는 것은 토국을 지었다는 겁니다. 토국이라는 것은 보통 이제 토가 왕한 건데, 사계절에 이렇게 이제 토가 지지에서 하나 정도 더 이렇게 있고, 아니면 뭐 토의 정국이면은 얘기할 것도 없고, 그리고 또 토가 이렇게 투했을 경우에 너무 두터운 톡이 병이 되죠. 이렇게 이제 토가 이렇게 위중해서 병이 될 때 갑을 약으로 쓰면 약신의, 약신으로서의 효용은 뭐 일반적인 갑의 소토보다는 좀 더 높을 수가 있죠, 효용이. 그래서 이제 재복하고, 뭐 어쨌든 그러나 항상 갑과 그 임이 이렇게 짝을 이루어야만 우리가 이제 귀현하다 그러고 이제 귀가 이제 드러나죠. 그 다음에 이제 이때는 이제 갑과 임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그 격을 이루게 되면 그, 그 우리가 퇴직을 해도 향신이 된다는 거예요. 향신이라는 것은 이제 뭐 고향에 이제 우리가 돌아가서 나탕에서 돌아가도 그 지역 일대에서 유지이자 그다음에 덕망이 높고 또 인품이 높은 사람들이 다 존경하는 그런 인사로 일단 어, 그 그런 인사의 삶을 어, 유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상황인데, 에, 사월에 이제 금국을 지었다고 하면은 이제 경금과 비슷한 겁니다. 그죠? 사월에 경금을 이제 금국을 짓고 임수가 투했다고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아주 금황하죠. 금황하고 수천한데, 이것은 굉장히 그 기본적으로 이제 에, 그 뭐 도세죽의 이제 조합이자 또 그 금이, 그러니까 금이 왕하고 수가 상대적으로 이렇게 어 사월, 이제 사월에는 이제 이미 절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임수가 이제 용신이면서도 굉장히 이제 약하죠. 그래서 약하지만 이 경우에 이제 금다수청 같은 그런 체전지상을 이루고 금백수청의 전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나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허약한 임수를 금국이 돕고 있으니까 어, 이것이 결코 용신이 무력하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어쨌든 이렇게 그 금백수청의 경우에 만약에 이 임수를 무토가 와가지고 어, 제어하게 되면은 어, 용신을 극하게 되면은 또 좋지 않겠죠. 그런데 이때 갑목이 이때 갑목이 다시 무토를 이제 제어하면 어, 이것도 패덕성이가 되는데, 이런 경우에 어, 물을 굉장히 그 맑게 하는 그 효용이 있다고요. 물론 토를 제거하는 역할도 하지만 수의 기운을 또 어, 빼서 이렇게 어, 좋지 않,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임수와 갑목의 조합으로 에, 물을 굉장히 그 맑은 물을 이렇게 에, 만, 어, 아주 그러니까 청수의 상을 짓는 어, 그런 격국들을 굉장히 이제 기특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를 그 일청철저라 그래요. 그래서 하나의 그, 그 청한 그 맑은 기운이 아주 그냥 바닥까지 다 이렇게 막다 이런 뜻인데, 일청철저의 그런 어, 귀로 우리가 이렇게 어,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자, 사월 금국이 수를 임수를 받다. 이거 자체로도 굉장히 그 금백수청의 맑은 기운입니다. 에, 그런데 이제 이것을 에, 무가 다시 어, 임수를 막으려고 하는데 갑목을 이렇게 쓰게 되면은 어, 이것이 굉장히 맑은 물이에요. 자, 그 임수, 어, 경금편을 학습할 때, 제가 이제 금수쌍청을 공부할 때, 우리가 이제 에, 금수쌍청이라는 것은 이제 뭐 금일간이든 수일간이든 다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때 이제 신월 임수 같은 경우에는 자왕, 수도 왕하죠. 금도 왕하고. 이렇게 금이 왕하기 때문에 금이 왕하지 않, 그, 왕하지 않고 금천수다 형국이 되면 물이 탁하다고 얘기하는데, 에, 신월에, 그러니까 경금이 사령일 때 수가 왕해도 이때는 이제 추수통원이라고 그래가지고 가을철에 아주 맑은 물이 이렇게 어, 아주 이렇게 거침없이 이렇게 흐르는 그런 상을 의미한다고요. 이럴 때는 이제 그 자왕하니까 수가 왕하니까 에, 무토를 일단 쓰고 정화를 쓰는데, 유월 임수 같은 이렇게 이제 금백수청의 상황이 되면은 무토를 쓰는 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때 만약에 무토가 투했을 때 갑목으로 제하면은 그런 것은 그 일청철, 그, 그 일청철저 같은 이런 상황이 일단 나타난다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갑목이 굉장히 중요한 희신의 이제 역할을 하는데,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무토가 없는데 그러면 갑목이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임수라는 그 용신이, 진신이자 그 용신이 말이죠. 존신이죠. 이것이 사월에 절지에 놓여서 굉장히 약하다고요. 근데 무토가 없는데 갑목만 투해가지고 임수의 기운을 더 빼버리면은 용신이 굉장히 무력해지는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차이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 우선 자, 만약에 유월에 임이 이제 투하면은, 자, 유월 상황이면 에, 유월 신금은 어, 우선 뭐 신왕하죠. 근데 임수가 투했다. 이렇게 되면 자, 수천금, 아, 그 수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뭐 금다 이런 것보다도 이제 금왕의 상황이죠. 근데 이제 왜 금다라는 말을 쓰냐면 그 삼명통의 개선편에서 일수 삼범 경신 이러면 체전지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중에 신금이 사령하지만 경금도 있고 신금도 있고 또 신이니까 세 개의 금을 임수 하나가 이렇게 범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굉장히 그 체전지상을 이루어서 굉장히 그 귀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귀한 상인데 이때 다시 이제 목이 나타나서 임수를 이렇게 제하면은 비록 금이 수를 돕는 효용이 있다고 해도 그 설기를 다시 또 설하면서 임수의 힘을 굉장히 빼버린다고요. 이렇게 되면 용이 무력해지죠. 용의, 용이 무력해지면은 용신의 이제 역량이 딸리면은 우리가 뭐 진신이 아닌 가신을 대용한다든가, 어쨌든 용신의 그 역량이 감소되는 그런 상황에는 간사해지죠, 사람이. 예, 그래서 진정한 능력이 없으면 뭐 장깨라도 써야 되고, 또 이렇게 그 뭐 아부라도 해야 되고, 또 권모술수 같은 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용신의 역량이 떨어지는 경우 이제 간사함이 어, 배출한다고 뭐 여러 형태로 그 간사함이 나타난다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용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건전해야 되고, 또 어떤 때는 임과 갑의 조합에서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그 갑목이 어, 예를 들어서 유용하게 쓰일 때가 있는데, 이때는 이제 임수용신을 무토라는 것이 제어할 때, 그때는 할 수 없이 갑목을 써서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나 뭐 이렇게 어, 임수 하나를 이렇게 쓰고 있고 그것을 제하는 그런 어, 임수를 어, 제어하는 그런 토의 기운이 없는데 또 갑목이 있다 이러면 용신이 무용해지는데, 그래서 팔자 전체를 봐가지고 어, 용신에 용신이 유력한지, 그 다음에 또 용신이 아주 건전하게 자리 잡았는지 어, 이런 걸 가지고 좀 더 어, 귀천을 가리는데 에, 엄정한 그런 엄밀한 에, 그런 잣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팔자를 에, 신중하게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